사람들이 스테이크나 삼겹살 같은 붉은 고기를 좋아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고소하게 구워진 고기 한 점은 그야말로 식탁 위의 행복이니까요. 그런데 연구를 들여다보면 이 행복 뒤에 조금은 찜찜한 그림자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붉은 고기를 이에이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쉽게 풀면 가공육은 암을 일으킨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고 붉은 고기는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대장암과의 관련성이 자주 언급됩니다. 붉은 고기에 들어있는 헤임철이 장세포를 손상시키고 고온에서 굽는 과정에서 생기는 특정 화학물질이 암 발생을 부추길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붉은 고기는 양질의 단백질, 철분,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고 적정량을 먹는다면 해롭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게다가 암 발병에는 유전, 생활습관, 다른 식습관 요인들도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단순히 고기만을 탓하긴 어렵습니다. 결국 해답은 균형입니다. 매일 과하게 먹는 대신 주 일 내지 이 회 정도로 줄이고 가능하면 굽기보다는 찌거나 삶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는 방법이죠. 오래도록 즐기려면 현명하게 먹는 습관이 필요합니다.